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이번 주 내내 비가 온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 오늘은 좀 찍기가 수월한 환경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새마을금고 이야기를 하고 났는데 바로 기사가 막 쏟아져가지고 저도 되게 깜짝 놀랐어요. 새마을금고의 뱅크런 현상이 일어날까 굉장히 우려를 했죠. 금융위원장이 나서서 새마을금고 문제 없다고 이야기하면서 모든 정책수단을 활용할 거니까 유튜브 말고 정부를 믿어달라고 호소를 했습니다. 여기서 지칭하는 유튜브가 저였나 싶어서 굉장히 제 소심한 마음에 깜짝 놀랐어요. 근데 없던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있는 사실을 이야기한 거죠. 새마을금고에 맡긴 돈 예금자 보호법에 따른 보호가 되는 대상이 아닙니다. 새마을금고 중앙회가 보호하는 형식이죠. 은행권과 동일한 보호를 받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한 거고, 새마을금고 중앙회가 많은 돈을 쌓아놓고 부실한 채권에 대한 대응을 하지 않으면 위기의 상황이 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새마을금고 사태가 피에프 시장의 뇌관을 건드릴까 지금 굉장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빨리 불안을 잠식시키기 위한 노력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피에프 대출 부실, 이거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니죠. 또 최근에 부실 시공 때문에 피에프 차환 관련해서 지에스건설이 위기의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주요 건설사 피에프 지급 보증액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아직 착공 안 한 사업장에 대해서 보증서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들 사업이 지연되고 돈을 제때 갚지 못하면 이들이 대신 물어줘야 되는 이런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부동산이 돈이 된다고 하니까 여기에 돈을 마구잡이로 빌려준 금융권들, 이런 리스크 때문에 신용도 하락 압박이 커진 상태죠. 돈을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피에프 시장의 불안감을 자극하는 악재가 생기니까 지금 굉장히 긴장하고 있어요. 부동산 피에프가 돈이 된다고 하니까 돈을 많이 빌려줬습니다. 이렇게 많이 빌려줬는데 지금 시장이 꺾였죠. 이자는 못 내고 있고 빌린 돈 만기가 돼서 다시 빌려서 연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장이 좋아져서 사업이 재개될 날을 기다리면서 연명하고 있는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들어간 돈을 계속 다시 대출을 받아서 버티고 있는데 연체율은 늘어나고 있고 이런 사업을 포기하게 되는 사업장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피에프 대출이 부실화되니까 여기에 돈 빌려줬던 지역 새마을금고가 파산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실제 지점 통폐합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사실이죠. 그런데 여기에 돈 맡긴 사람들 불안해하지 말고 안심하라고 정부가 지금 설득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돈이 없는 게 팩트입니다. 이걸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게에 진작부터 돈이 없죠. 집값 올라간다고 해서 빚 잔뜩 내가지고 집을 샀는데 거저 쓸 수 있을 것 같았던 대출의 무게가 커지고 있고 그동안 풀린 돈 때문에 물가는 계속 치솟아 올라서 쓸 돈이 없습니다. 가처분 소득은 줄어들고 이자 부담에 허덕이고 있는 게 가계의 현실입니다. 가계 돈이 없어요.
건설사도 돈이 없습니다. 그동안 벌어놨던 돈 많이 쌓아놓고 있다고 하지만 부동산으로 계속 돈을 많이 벌어보려고 여기저기 보증을 섰는데 이게 지연이 되고 틀어지면서 자금 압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금융권도 마찬가지죠. 건설사 보증만 믿고 무분별하게 빌려준 돈 지금 연체가 계속되고 있고 이 금융권의 건전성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돈을 더 많이 구해야 되는 이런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피에프 대주단이 돈을 빌려주는 거죠. 사업의 진척도에 따라서 자금을 회수하고 이자를 받아가는 건데 계획했던 일정 시점이 됐을 때 돈을 못 갚으면 여기에 보증을 서준 건설사가 대신 지급하는 형태로 많은 대출이 이루어졌습니다. 공사를 다 했는데 무너지는 사고도 이루어지고 있죠. 다시 공사를 하게 되면 기간도 늘어나고 예상치 못한 비용도 추가로 발생을 합니다. 이런 문제들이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는데 괜찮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동안 벌어놓은 돈이 많고 건설사의 부담, 이제 금융권이 같이 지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당장 이 피에프 위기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적다고 안심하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글쎄입니다. 버티려면 돈이 필요한 게 현실입니다. 돈을 싸게 조달을 하려면 신용도도 중요한데 돈 빌려준 사람들이 지금 못 갚는 일이 벌어지고 있죠. 신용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오고 있어요. 피에프가 돈 된다고 증권사, 캐피탈, 저축은행 뭐 이런 데서는 자기 자본 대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빌려줘 왔습니다. 이러니 신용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신용도가 떨어진다는 건 시중에서 돈 구하는데 상대적으로 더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걸 뜻하죠. 이미 너무나 많은 돈이 부동산 피에프 시장에 풀려 있는데 이 대출이 부실로 이어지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신용도를 유지하려면 충당금도 쌓아야 되고 이러니 금융권 또한 돈이 많이 필요한 거 이렇게 엮여 있어요. 그동안 풀렸던 유동성 때문에 예상치 못한 인플레이션을 우리는 겪고 있고 그래서 돈을 걷어들이기 시작을 했는데 우리나라만 유독 이런 문제에 굉장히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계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부동산에 돈을 너무 많이 빌려줬기 때문에 그리고 그 돈을 빌려간 사람들이 위기의 상황이 됐을 때 견딜 능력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 피에프 구조의 문제점, 자금력이 없는 사람들이 부동산이 돈이 된다고 하니까 너도 나도 뛰어들었기 때문이죠. 사업자금의 오 퍼센트 뭐 이 정도만 가지고 땅값부터 전부 다 빚을 활용해서 이 시장에 뛰어들었어요. 돈 빌려서 땅값의 구십 퍼센트를 내는 것, 이게 바로 브릿지 론이죠. 브릿지 론을 통해서 땅을 매입을 하고 다시 돈을 빌려서 땅값과 건축비를 충당을 합니다. 짓기만 하면 매우 비싼 값에 잘 팔 수 있는 시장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빚내서 다 뛰어든 시장인데 금리가 올라가니까 이들이 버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피에프 대출 대주단을 구성해서 뭐 새마을금고, 저축은행 이런 데서 많이 빌려줬죠. 또 이걸 분양받은 사람들조차 여기에 돈을 빌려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유사시에 돈 회수의 문제가 불거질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의 사업비 충당을 대출 플러스 또 분양 대금에 의존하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분양이 안 되면 모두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입니다. 이들 돈을 마구잡이로 빌려줄 수 있었던 이유, 유수의 건설사가 보증하기 때문이죠. 유사시에 건물이 다 지어지지 못하면 아예 돈을 돌려받을 길이 없으니까 이걸 시공사가 책임 준공을 확약하는 형태로 보증을 섭니다. 또 각종 사업비 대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채무 인수 조건이 붙는 등 시공사의 보증에 많은 부분을 의존하고 있어요. 근데 부동산이 잘 나갈 때는 이들 돈 걱정 안 하지만 그렇지 못한 시기에는 돈을 조달하는데 모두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지금 피에프의 문제, 돈 없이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부동산이 돈이 된다고 하니까 빚으로 땅값, 건물값, 그 밖에 들어가는 비용들을 모두 다 땡겨서 벌려놨는데 이 돈이 필요한 시장에 돈이 없어지는 상황이 오게 된 거예요. 건설사가 보증 섰던 거 빵꾸나기 시작하면 우발 채무가 쌓이게 되죠. 이건 금융권의 부담으로 작용되게 됩니다. 그러니 새마을금고 뱅크런 조짐이 보이고 뭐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이게 금융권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이렇게 필사적인 노력으로 지금 시장을 안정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얼마나 변칙적이냐 하면 이자를 탕감해 주면서까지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이사장이 승인하면 이자 백 퍼센트 탕감해 주죠. 돈을 빌린 사람들이 갚을 능력이 안 되고 있고 이는 부실 채권으로 분류가 되고 그러면 건전성에 문제가 생기고 신용도가 떨어지고 돈을 구하는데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은행 뭐 다른 경우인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밀린 이자 내면 원금 감액하는 이런 선택 여기도 하고 있어요. 빌린 돈은 못 갖고 있고 갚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되게 요원한 상태인데 돈을 빌려 쓴 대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이런 시대가 도래를 했습니다. 이런 문제의 해결책, 부동산이 다시 불이 붙어서 분양이 잘 되고 모두 다 팔릴 수 있는 시장, 이런 시장이 와야 이 문제는 해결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돈을 빌려간 사람들 그 시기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빌려서 이 상황을 유지해야 되니 지금 금리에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또 동결될 걸로 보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을 거의 종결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경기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금리를 올릴 수가 없어요. 또 돈을 빌려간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이 빚을 지금 금리도 견뎌내지 못하기 때문에 더 금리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기축통화국인 미국에서 계속해서 금리를 올리고 있지만 급격한 자금 유출 또 환율이 급등하는 이런 현상이 아직까지 벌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실화되기 전까지 금리를 안 올리겠다 이렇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전문가가 급격한 자금 유출이나 환율 급등의 가능성이 크지 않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동결했을까요? 올릴 수가 없는 체력이기 때문에 금리 동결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동결했는데 미국이 다시 또 금리를 올리면 사상 초유의 격차를 보이는 상황 예정되어 있죠. 우리나라 경기 침체 현실화됐습니다. 이 퍼센트는 돼야 현상 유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부조차도 일 퍼센트대의 경제성장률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 보는 건 그거보다 더 낮은 수준의 경제성장을 점치고 있죠. 그만큼 우리나라의 경제 침체 심각한 상황입니다. 경기가 너무나 다운되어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동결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또 너무나 많은 빚을 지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못 올리는 게 팩트예요. 그렇다고 해서 돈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걸 뜻하는 건 아닙니다. 낮은 금리로 예전처럼 많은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현실이 아니죠. 금리 압박 인하 조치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지금 연착륙하고 있다고 하지만, 즉 다시 빚을 져서 이 부동산을 사주는 사람이 나타났다는 뜻이지만 일시적인 현상이고 이제 그 약발이 다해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누군가 비싼 값으로 집을 사주려면 그 값을 치르기 위해 다른 누군가가 또 빚을 내서 이 시장에 들어와 줘야 됨을 뜻하는데 돈을 빌릴 수가 없습니다. 금융당국, 금융기관에 대한 건전성 관리 강화하고 있죠. 앞서 설명드린 이유죠. 연체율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피에프 시장의 부실 문제가 불거지면서 이런 문제가 다른 금융권으로 전이되는 걸 막기 위해서는 더 건전성 관리에 힘쓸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 말부터 피에프 대출은 아예 하고 있지 않죠. 지금 갖고 있는 피에프 문제만 관리하기도 버거운 게 현실이에요. 건전성을 계속 유지한다는 것, 즉 부실한 채권은 정리를 하고 또 대출을 깐깐하게 한다는 걸 뜻합니다. 계속해서 돈이 풀릴 수 없는 환경임을 의미합니다. 금리를 어거지로 낮춰서 새로운 수요를 유입시켰다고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시장입니다. 사람들 돈이 필요하고 또 그래서 돈을 빌려갖고 못 갚고 있어요. 못 갚으면 건전성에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고 대출을 축소하면서 이 문제를 정리해 나가야 합니다. 돈이 풀려서 누군가 더 큰 빚을 내서 비싸게 사주지 못하는 상황, 이게 앞으로의 일입니다. 근데 어떻게 집값이 오를 수 있을까요? 금리 인상이 멈추고 또다시 돈이 풀리는 시기를 기대하고 있지만 그런 시기는 단기간에 오지 않습니다.
미국의 고용 지금 뜨겁다 못해서 활활 타오르고 있죠. 인플레가 잡히지 못하고 있고 이에 따른 임금 인플레까지 일어나면 인플레의 고착화가 현실화되기 때문에 미국은 금리를 계속 올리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긴축의 공포에 국채 금리도 치솟아 올랐죠. 지금의 금리도 경기 침체를 불러올 수 있을 거다라는 우려 때문에 금리 안 올릴 거라고 이렇게 낙관적인 전망을 하고 있지만 페드가 금리 인상을 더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에 처해 있습니다. 연속 금리 인상을 배제 안 하고 갈 길이 멀다고 이야기를 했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지금보다 더 강하게 긴축을 해야 된다고 분명히 입장을 밝혔어요. 또 기본적으로 목표하는 것 이 퍼센트 정도의 인플레이션을 목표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은 돼야 이 목표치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금리 인하를 기대하지 말라고, 즉 피벗을 기대하지 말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시장의 상황이 금리는 지금보다 더 올라가고 이 올라간 수준을 당분간 꽤 오랜 기간 유지하게 된다는 걸 뜻합니다. 제가 계속 영상을 통해서 많이 얘기를 했죠. 그런데도 지금 우리나라는 금리 안 올리고 떨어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죠. 이런 금리 정책을 통해서 미국 굉장히 강한 고용시장을 보이면서 경기 침체 우려와는 달리 버티고 있지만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완만한 정도긴 하지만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도 예정하고 있습니다. 고금리 정책이 결국 어느 정도의 침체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것, 이게 사실인데 이를 감수하고라도 금리 인상을 계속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집값이 오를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들 정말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경기 침체로 가는 과정을 우리는 또박또박 걸어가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의 선행 지표 호프를 이야기를 하죠. 주택시장이 둔화를 하고 주문이 줄어들고 기업의 이익이 줄어들고 나중에 실업률까지 늘어나면서 경기 침체로 간다. 이러한 순으로 경기 침체는 현실화됩니다. 주택시장 과열됐던 시장은 멈췄고 단기간에 큰 폭의 조정이 있었어요. 또 수출은 줄어들고 이익은 줄어드는 과정 지금 오고 있죠. 우리나라 경제성장 상저하고 희망찬 기대를 가졌던 게 올 초인데 이제 하반기 또한 더 떨어진 경제성장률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이런 침체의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주택시장 다시 올라간다 이런 얘기들에 지금 집 사야 할까요? 경기 침체가 오는데 주택은 다시 오른다 이런 일은 벌어질 수가 없습니다. 더 깊은 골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 다시 희망을 불태우면서 빚내서 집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 멈추겠다는 정부의 시그널을 믿고 있기 때문이죠.
고금리가 여전한데 변동금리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한국은행이 이제 금리는 더 올리지 않을 거고 곧 금리가 내릴 수 있다라는 순진한 희망에 기대서 돈 빌리는 사람들 늘어나고 있습니다. 나아질 수가 없습니다. 금리 인상 멈췄다지만 그 전제는 이 퍼센트나 한미 기준금리가 역전이 돼도 아무 일도 우리한테 벌어지지 않는다는 게 전제입니다. 대출은 더 이상 풀릴 수 없는 상황이죠. 한시적으로 대출 금리를 낮추고 디에스알을 풀어주면서 돈을 빌려주고 있지만 빌려주고 있지만 이는 금융권의 건전성에 영향을 주는 요소이고 금융권에 대한 건전성 지금 굉장히 의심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출이 축소되는 시장으로 가고 있어요. 또 특례 보금자리론 정책 지원이 강하다. 이런 걸로 반짝 수요가 생겼지만 마지막 수요를 끌어넣었을 뿐 이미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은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에 돈을 갚아야 하는 상황은 다가오고 있죠. 역전세 문제가 커지고 있는데 역전세 문제 당장 상환해야 되는 돈이 생겼다는 뜻인데 이 돈을 갚아낼 능력이 없어요. 피에프 시장의 부실 문제 아직 해결되지 않았고 새마을금고 시작에 불과합니다. 자영업자 대출로 버티고 있는데 경기가 좋아질 가능성은 없죠. 이 자영업자에 대한 대출 유예가 종료되고 이들도 돈을 갚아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경기 침체의 과정 중 이제 기업의 이익이 감소하고 있는 이런 단계에 이르게 됐어요. 소득은 줄어들고 가처분 소득은 더욱더 최악인 이런 현실이 왔는데 우리는 아무 문제 없으니 다시 집을 사러 가야 할까요? 새마을금고 아무 문제 없다. 오히려 불안감에 돈 빼는 일, 이런 일만 생기지 않으면 이 부실은 사라질 수 있을까요? 지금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자 받겠다고 빌려준 돈, 돈 못 받고 있으니 연체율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자 줄 테니까 돈 빼가지 말고 안심하고 있어라. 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에 빌린 사람들이 곧 갚아낼 수 있을 거니까 안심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새마을금고 사태가 시장 불안 요인이 결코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금융위원장이 이 문제가 발생하자마자 육천만 원 예금을 했죠. 오천만 원 넘게 예금한 상징적인 의미, 이 돈 절대 망할 일 없으니까 맡겨도 된다. 사람들한테 시그널을 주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했습니다. 오히려 이런 행동이 시장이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주고 있어요. 정부 말 믿고 돈 빼지 말라. 이천십일 년도에도 똑같은 행동들을 했습니다. 저축은행 파산한다 파산한다 얘기 나왔을 때 이런 얘기 섣불리 하지 마라. 파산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돈 맡기라고 했지만 결국 저축은행 줄파산하면서 서민들만 피눈물 흘렸던 사건, 이거 우리가 겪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안심하고 저축은행에 돈 맡기라고 돈 예금하는 모습을 언론에 공개를 했었죠. 지금 똑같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말 믿고 돈 안 빼도 이 위기에서 아무런 피해 없이 넘어갈 수 있을까요? 정부가 계속해서 개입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레고랜드 사태, 얼마 되지도 않는 돈 때문에 전체 채권 시장에 불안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십오 일 만에 오십조 플러스 알파의 자금을 쏟아 넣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정부가 나섰어요. 둔촌주공 이렇게 유망한 사업장마저 돈줄이 막혔어요. 이거 분양받도록 모든 규제를 완화해주고 모든 대출을 풀어주면서 이 시장 살리기에 정부가 나섰습니다. 새마을금고 사태, 이 얘기가 나오자마자 하루 만에 금융위원장이 기자간담회에서 적극적으로 부인하고 있습니다. 시작에 불과한데 뱅크런 현상이 곳곳에서 발생을 하고 있고 금융위원장 자기가 돈을 예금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까지 시장을 안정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만큼 위기가 눈앞에 왔다는 걸 뜻하는 거죠. 과거 저축은행 사태 피에프 부실 문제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육조 피에프 이게 터졌고 당시 가계부채 규모 천조 수준이었는데 이 문제가 터졌어요. 지금은 저축은행 피에프 십조가 넘어가죠. 가계부채 규모는 그때보다 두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여기에 기존에는 없었던 전세자금 대출 뭐 이런 걸 통해서 전세시장의 부실마저 엄청나게 키워놓은 시장입니다. 역전세 문제가 계속 발생하고 있고 이 얘기 시장에 돈을 갚아야 하는 사람은 너무나 많은데 그 돈을 갚지 못하는 현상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그만큼 위험한 시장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부동산 시장 연착륙한다. 지금 다시 가격이 반등한다. 이 얘기에 과연 빚내서 집을 사야 할까요? 부동산 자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바로 유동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동성을 마구마구 풀어주던 시기, 그 시기에 빚내서 사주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높은 자산 가격을 유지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긴축의 시대가 왔습니다. 긴축의 터널이 얼마나 길지 파월의 말을 빌어보면 너무나 먼 길입니다. 그 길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돈을 빌려 썼더라면 그 길이 아무리 길고 험해도 버텨낼 수 있겠지만 이 시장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지금 잠깐의 부양 정책, 다시 시장이 돌아가고 있지만 백약이 무효한 현실입니다. 제발 집값 다시 오를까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갖고 있는 현금 잘 지키면서 때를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